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지난번에 감자를 냉장고에다가 넣어 보관했던 건데요. 이거를 오늘 꺼냈습니다. 얼마 만에 꺼냈죠?
2주 만에 꺼냈습니다. 오늘 꺼낸 이유는 감자 싹을 틔우기 위해서 준비 중인 감자인데요. 휴먼 타파 시키려고 그럽니다. 가을에 감자를 심을 때는 저번에 영상 찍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자가 지금 잠을 자고 있거든요. 감자는 고온에서는 잠을 자고 저온을 거쳐야만이 휴먼 타파가 돼서 싹을 틔울 수 있는데요. 온도가 높은 여름에는 2주에서 3주 정도 냉장고 야채칸에 집어넣고 그것을 이제 싹을 틔우는 작업을 할 건데요. 저는 매번 이렇게 계란판을 이용해서 싹을 틔웠습니다. 봄에 또 계란판을 이용해서 틔웠는데요. 가을 감자를 틔울 때 이렇게 계란판에 휴먼 타파 시키기 위해서 감자를 싹 틔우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계란판을 이용해서 자고 있는 감자를 잠에서 깨워서 이제
싹이 보이는 거, 싹이 보이는 것 같아요.
싹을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싹이 벌써 났는데요.
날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한 2주, 예, 2주 정도 지금 냉장고에 들어간 감자인데요.
싹에 눈이 보이네요 벌써.
저는 이제 계란판을 이용해서 이 위에다가 감자를 올려놓고, 그리고 여기에다 상토를 이용해서 싹을 한 2, 3주, 3주 정도 키운 후에 밭에다가 8월 하순경에 밭에다가 감자를 파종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봄에 이렇게 감자 싹을 낼 때 그때는 감자를 잘라가지고 제 기억에 재에다 묻혀가지고 이렇게 계란판에다 싹을 틔웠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안 자르네요.
예, 가을 감자는 고온에 심기 때문에 감자를 잘라서 심으면 감자가 쉽게 부패될 수 있기 때문에 통감자로 심어야 썩지 않고 잘 자랍니다. 그래서 종자도 큰 거 안 하고 좀 적당한 크기, 작은 거 위주로 이렇게 골라서 씨감자를 준비를 했고요. 요거를 싹을 틔우면 됩니다.
흙을 덮을 건가요?
그렇죠. 여기에 이렇게 한 판 하고요. 자, 이건 놓고, 저는 수미감자 봄에 심고 남은 수미감자하고 홍감자, 아이고, 홍감자 두 종류를 이렇게 싹을 틔울 건데요. 홍감자가 싹이 좀 잘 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감자를 싹 틔우기를 하고 심어야 되는 이유는 봄감자하고도 마찬가지로 싹 틔우기를 않고 심으면 싹 나는 기간이 40일, 50일 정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싹을 틔워서 심어야 되고, 싹을 안 틔우고 또 땅에다 바로 심게 되면 땅속에서 고온에 의해서 쉽게 썩을 수 있기 때문에 가을 감자 심을 때는 필수적으로 싹 틔우기를 하고 심어야 재배 기간도 단축되고 또 수확량도 증가되고 썩지 않고 잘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싹 틔우기를 하고 심어야 되는 게 가을 감자입니다. 봄 감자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싹 틔우기 준비를 하고 심는 거하고 안 심는 거하고는 싹이 올라오는 시기 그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꼭 싹 틔우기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준비한 씨감자입니다. 이 씨감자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2주에서 3주 동안 씨감자를 야채칸에서 저온에 이렇게 보관했다가 휴먼 타파를 시키기 위해서 저온에 보관하고, 그 다음에서 꺼내서 계란판에 올리고, 이후에 제가 준비한 상토를 이렇게 덮어주겠습니다. 상토를 덮어주는 이유는 수분도 유지되면서 싹이 빨리 튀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재배해 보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상토를 이용해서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싹이 더 빨리 나나요?
예, 싹이 더 빨리 나요. 그러고 나서 홍감자도
그리고 물은 안 주나요?
물은 제가 이거 하고 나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상토를 덮어줬잖아요.
네. 홍감자, 수미감자, 상토를 계란판에 덮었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준비했어요. 이 박스
이 계란판이 담을 박스를
준비하고, 자, 이렇게 상토를 한 다음에 얘를 다시 고온 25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얘가 다시 잠이 들어서 싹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베란다 말고 거실에다가
참, 나 진짜.
거실은 좀 시원하잖아요. 에어컨도 틀고.
거실에다가 놓지 말라면서요.
베란다고 헷갈렸어. 이렇게 해서
나이를 먹으면 그래요. 이해해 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베란다에다 놓으면 따뜻하니까 다시 온도가 올라가니까 다시 잠을 잘 수가 있다는 잠이 든 동면을 하나 봐요.
다시 따뜻해지니까 잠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거실에 그늘진 곳, 시원한 곳,
거실 그 식탁 밑이 최고 좋아. 식탁 밑에다가 한 3주 정도 키우면 싹이 잘 납니다. 그래서 휴면 타파 시키기 위해서는 이 싹을 틔우기 위해서는 산광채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직사광선을 직접 쐬지 말고 신문지 같은 걸로 살짝 이렇게 덮어주고, 식탁 밑에다가 이렇게 한 3주 정도만 놓으면서 말랐다고 생각할 때 스프레이로 이렇게 물을 좀 축하게 수분을 유지시켜주고
한 번씩 물을 주면서요. 얼마나?
저는 한 2주나 3주 정도 키울 거예요.
2주?
그래서 오늘이 지금 8월 첫 주잖아요. 8월 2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3주 후에 한 20 며칠 후에 20 며칠 정도에 밭에다가 옮겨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을 감자를 심으면 봄 감자보다는 수확량이 좀 적지만 가을에 감자를 수확하는 기쁨도 있고, 그리고 또 수확한 감자를 씨감자로 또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그러면 먹고 남은 감자를 봄에 또 다시 씨감자를 쓸 수 있으니까 싹 틔우는 과정을 제가 두 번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주고 있는데요. 아직 싹 틔우기 준비를 안 했다면 씨감자를 준비해서 냉장고 야채칸에 빨리 집어넣고요. 한 2주 정도, 최소 2주 정도 냉장 보관된 감자를 꺼내서 계란판이나 아니면 그런 걸 이용해서, 저는 계란판을 이용하는데 상토를 이용해서 저같이 따라해 보시면 분명히 싹이 잘 날 겁니다. 이것을 보관하는 곳은 베란다가 아닌 거실 식탁 밑에다가 놓고 수분 방지나 빛 차단을 위해서 산광 채하기 위해서 신문지로 덮어놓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늘진 곳에 놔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영상을 잘 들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밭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